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다썰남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사연을 남겨주셨는데 이분 사연도 굉장히 좀 힘들어 보이는 사연이셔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처음에 메일로 짧은 내용과 함께 첨부 파일을 주셨는데 첨부 파일에 거의 A4지 한 20장 분량의 내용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뭔가 봤더니 그 남편분과의 녹취 전문이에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는 제가 이거를 좀 사연으로 만들기 좀 너무 어렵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요청을 넣어가지고 좀 요약을 해서 사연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사연 소개부터 좀 해드려 볼게요. 13년간 10번 정도의 관계를 가진 게 전부였고요. 사연자 본인은 아내분이십니다. 그것도 제가 아이를 가지기 위해 요구해서 첫째 2번, 둘째 2번, 아이고 자세히도 적어주셨어. 셋째 4번인데 셋째는 결국 실패했다. 그러니까 첫째 2번, 둘째 2번, 관계 10번 중 이게 이제 셋째까지 해서 8번 정도의 관계가 거의 다인 거예요. 그 사이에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아이들 데리고 자다가 아이들을 따로 재우고 부부 침대를 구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침대를 설치한 그날이 결혼하고 유일하게 관계를 가진 날이 되겠죠. 근데 모든 야스가 일방적이었습니다. 배려나 관심은 없고 서둘러서 삽입하고 남편은 무관심하게 지 볼일 끝나면 가버렸고요. 애무 같은 건 아예 바랄 수도 없었죠. 13년이 돼서 이제 와서 왜 이러냐 하더군요. 사실 이 문제를 몰랐습니다. 처음부터 철저하게 가스라이팅 당해서 무슨 문제가 있으면 전부 제 탓인 줄 알고 살았어요. 저 사람은 참 잘하는데 내가 문제야. 늘 이런 식이었습니다. 지금도 저 사람은 자신이 13년간 야스를 못한 이유가 다 제가 차가워서라고 말합니다. 저도 그동안 제가 차가워서라고 가스라이팅 당해 그렇게만 알고 살았고요. 그런데 최근 몇 달 전에 우연히 유튜브에서 다썰라님 방송도 보게 되었고 가스라이팅 관련된 방송도 보게 되었고 심지어 무성욕자, 게이 관련된 방송들을 보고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죄다 저와 같은 내용이었고 심지어 저는 그 모든 문제를 합쳐놓은 상태였어요. 13년간 살면서 키스는 고사하고 뽀뽀 한 번을 못했고 800에는 최근에 방송을 보고서야 다른 사람들은 800에도 하는구나 알게 됐을 정도고요. 이 사람은 저와의 신체 접촉 자체를 극혐합니다. 제가 못생겨서 몸매가 아니라서 그런 건가 생각도 해봤지만요. 또래들 중에 상당히 몸매도 좋은 편이고 평소에 몸매 관리를 위해 식단이며 운동을 해오고 있었어요. 실제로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본인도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지각하고 나서 13년을 돌아보니 정말 어이없게도 모든 게 가스라이팅이었고 철저하게 제 탓으로 늘 제가 미안한 사람이어야 하는 상태를 유지한 거였고요. 심지어 그동안의 손에 셀 정도의 관계조차 전혀 애정 없는, 내가 미쳤던 걸까? 정말 혼돈이 생겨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13년간 단 한 번도 잠자리를 요구하거나 스킨십을 하지 않는 이 사람에게 헤어질 것을 요구했더니 너는 일방적이다, 너가 문제다, 여전히 제 탓만 하고 그 문제에 대한 개선은 꿈도 못 꿉니다. 나름대로 개선에 대한 좀 노력도 좀 하신 것 같아요. 현재 해외에서 살고 있는데 곧 아이들을 데리고 혼자 한국으로 가려 합니다. 진짜 예전에 제가 다뤘던 사연과 굉장히 흡사하네요. 이건 야스리스의 문제가 아니라 이 남자의 성에 대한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자와의 아예 야스 자체가 불가능한 문제다. 본인은 건강하답니다. 요즘에 뭐 조금만 하면은 다 노딱이에요. 그래서 제가 단어를 좀 바꿔서 얘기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무 문제 없고 매일 하고 싶답니다. 그런데 13년간 거리가 멀고 제가 차가워서 못했답니다. 13년간 건강식을 매일 챙겨왔고 외부 음식 먹이기 싫어서 매일 도시락 싸주고 몸매 관리를 위해 식단 관리 철저하게 해준 제가 그렇게 차갑답니다. 그래서 그 거리가 좁혀지지 않아 그렇게 매일 하고 싶어 죽을 것 같았는데도 한 침대 한 이불 덮고 자면서도 단 한 번도 몸을 스치지 않았다네요. 제 탓이랍니다. 헤어지고 싶은데 놔줄 생각이 없다. 관계를 하려 하지도 않고 지금은 남편이 너무 혐오스러워서 쳐다볼 수도 없는데 관계를 하자 해도 지금은 내가 할 수도 없는 지경이다. 이제 와서 정상인 것처럼 그런다. 그리고 하자고도 물론 안 하고 전혀 그건 관심도 없다. 말할 뿐인 것 같다. 이 사람은 게이일까요? 무성욕자일까요? 저랑도 단 한 번도 정상적인 야스를 한 적이 없는 사람이 바람도 안 폈다고 자랑합니다. 보통 남자가 이럴 수 있나요? 이럴 수 없죠. 도대체 이 사람이랑 헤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식적이고 위선적인, 그리고 13년간 사랑이 아닌 가스라이팅으로 사람을 복종시켜온 사람과 누가 살고 싶겠습니까? 이혼을 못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저 사람이 본인이 게이인지 무성욕자인지 고자인지 아무튼 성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 인정을 안 한다. 인정을 안 하니 문제가 없다고 우기고 그러니 이혼 못한다고 버팁니다. 환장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남편분의 진단을 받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병원을 한번 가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조건은 최대한 최선을 다하겠다. 근데 만약에 병원을 가서 개선을 할 여지가 있으면은 나는 최선을 다할 것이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나는 이혼을 강행하겠다 라고 말씀을 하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찌됐든 제가 많이 봐왔던 사연 중에서도 이혼 소송을 하게 되시면 그 개선을 위해 노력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노력이 전혀 없었다면 판사도 약간 이건 노력을 하면 여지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불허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내가 이런 노력, 뭐 병원을 가보려는 노력을 다 해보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남편이 따라오지도 않고 개선의 여지가 없다. 그러면 남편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이혼을 허한다라고 해서 땅땅땅 때리는 경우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뭐 제가 뭐 법 관련해서 전문가는 아니지만, 근데 이게 저랑 약간 비슷한 경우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13년까지는 아니었지만 저 같은 경우도 한 7, 8년간 10번 미만이거든요. 대신 저희는 연애 때를 포함해서 처음 만나서 결혼생활 내내 8년간의 결혼생활 내내 10번 미만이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 사연자분도 말씀하셨다시피 이 사람은 저와의 신체 접촉 자체를 극혐한다라고 했어요. 그게 약간 저도 뭔가 자다가 살짝이라도 건드리게 되면 화들짝 놀래서 손을 빼곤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저 같은 경우 약간 극혐했다라기보다는 내가 이렇게 건듦으로써 상대방이 오해할까봐, 아, 얘가 지금 나랑 뭔가 이렇게 좀 시그널을 지금 주는 건가? 그럼 내가 이렇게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볼까? 이렇게 오해했을 때 내가 거부하면 엄청 민망해 할 거 아니에요. 그런 오해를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스라이팅 얘기를 좀 해보자면, 남성 같은 경우는 사실 모든 남자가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여성보다 좀 더 높은 비율로 굉장히 좀 논리적으로 얘기하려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게 남성이 타고난 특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성은 감성적으로 다가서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정작 어떤 문제에 대한 파악을 하고 근거가 어떻고 저떻고 저떻고 이거를 얘기하는 거를 원하지 않고 여성은 그 감성적인 부분, 내가 이랬어, 이게 중요한 거야. 남성은 과거에 네가 어떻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거야를 증명하는 게 중요하고, <laughs> 여성은 내가 지금 이렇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줘가 중요한 거예요. 과정은 중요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남성 같은 경우 자꾸 그 과거에 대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핑계를 찾고 이유를 찾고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지나치게 돼버리면 그게 좀 가스라이팅으로 변하게 되는 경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여성의 가스라이팅보다는 남성의 가스라이팅이 훨씬 많은 이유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혼을 못하는 이유가 이혼을 안 해준다라고 했는데, 대부분의 부부분들도 이혼을 하려고 고민 중에 있으신 분들이라면 내가 진짜 이혼을 해야겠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약간 운동과도 같은 겁니다. 내가 헬스장을 끊어야지, 운동을 해야지 하지만 진짜 막상 끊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걸 굉장히 큰 맘 먹으려고 해요. 큰 맘 먹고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운동도 시작이 안 되거든요. 시작이 안 된다는 거 여러분 너무 공감하시죠? 이혼은 100배는 더 심해요. 고민하다가 또 애들 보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또 그러다 보면 1년 지나가고 2년 지나가고 이렇게 되는데, 내 인생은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내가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판단을 딱 내려야 돼요. 딱 정해진 시간을 딱 두고 이 안에 내가 무조건 결정하자 라고 딱 결정을 해보세요. 그리고 결정이 딱 됐다면 그 즉시 짐 싸서 그 집을 나와야 됩니다. 이게 가장 첫 번째 하셔야 될 일이에요. 이혼을 만약에 해야겠다 마음을 먹으면 그냥 앞뒤 보지 말고 나와야 됩니다. 여성분들은 뭐 친정이 있거나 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애들 데리고 일단 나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혼에 대한 얘기, 이혼 과정에 대한 얘기들을 집을 나와서 뭐 서면상으로가 됐던 전화가 됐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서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집을 나오지 않고 같이 살면서 이혼에 대한 대화를 하면서 진행을 하려고 하면 일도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계속 그 제자리에서 맴돌아요. 그리고 계속 똑같은 얘기예요. 그게 반복입니다. 10년이든 20년이든 30년이든 계속 반복이에요. 무조건 나오셔야 돼요. 내가 진짜 해야겠다 라고 결정했으면. 남편분도 뭐 이게 진심이 됐던 거짓이 됐든 어찌됐든 본인은 아내를 원하는데 본인이 차가워서 이렇다라고 하니까 나 또한 따뜻해져 보고 따뜻하게 한번 해보고, 그리고 너 역시 문제가 있는 건 없는지 한번 좀 진단을 받아보자 해서 또 상담도 받아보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해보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미 지금은 나한테 다가와도 본인이 싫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수준이면 그냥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개선이 된다 해도 문제가 안 돼요. 왜냐면 너무 갈 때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갈 때까지 갔다는 게 뭐냐면 선을 넘었다라는 건 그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너무 오랜 시간이야. 13년이야. 더 이상 내 인생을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저기 사는 거야. 예. 무슨 재미로 사세요? 그런 관계도 안 하는데 뭐 남편이랑 그런 뭐 가끔 나가서 외식하고 뭐 데이트 뭐 이런 거라도 하겠습니까? 뭘 하겠습니까? 우리는 절대 애만 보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은 아니에요. 애 양육을 위해서 태어난 사람은 아닙니다.
애 양육 또한 우리 행복의 하나에 속하는 것이고, 물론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지만, 그건 맞지만 그게 전부가 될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전부가 되는 순간 애한테도 엄청난 불행을 초래하게 돼요. 애한테 너무나 많은 기대를 갖기 때문이죠. 바라는 것도 많게 되고. 아무튼 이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우리 사연자분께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의견도 좀 읽어보시면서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사연은 여성분, 그러니까 아내분의 사연만 듣고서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참작을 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에어컨을 틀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에어컨 소리가 혹시 많이 이렇게 들어가는지 좀 듣기 좀 많이 불편하신지 그 부분도 혹시 말씀해 주시면은 다음번 영상 찍을 때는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썰남이었습니다.